일 학기랑 다르게 서양고전 강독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제가 칸트 책 다 못하잖아요. 밀 이 책도 사실 딱 제가 이제 삼 장까지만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아리스토텔레스 갈 건데 그 뒤에 읽을 때 제가 읽는 방식 그대로 읽는 방식을 익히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나 한편으로 이런 어려움은 공리주의 이론에만 특별히 적용되는 게 아니라 도덕을 분석하고 도덕 원리들로 환원하는 모든 시도에 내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밀이 보기에 특별히 공리주의가 뭔가 이론이 어렵고 특이해서 사람들이 이라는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도덕이든 사람들이 그 도덕의 원리까지는 보지 않으려고 한다. 그 원리가 적용되어 도출된 의무들만큼 그 원리 자체가 이미 사람들 마음속에 신성함으로 뒤덮여 있지 않는 한 신, 여기서 말하는 신성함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처리하셔야 되겠습니까? 원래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신성함으로 요거를 읽으면은 그러면은 진짜 고전 강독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한 장 앞에서 봤을 때 밑에서 네 번째 줄 우리 육십오 쪽. 왜냐하면 교육과 여론을 통해 신성시 되어온 관습도덕. 그럼 여기서 아, 밀은 여기서 신성시라는 맥락을 이렇게 보고 있구나라는 것으로 신성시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고전 강독을 하면 예를 들어서 신성시 여기 지금 나왔잖아요. 그럼 난 신성시 잘 몰라서 신성시 네이버 사전에서 뭐 이런 게 신성시인갑다라고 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읽는 게 고전 강독이 아니에요. 고전 강독은 이 고전 내에 고전 내에서 밀이 요 쭈루루루 해가지고 요 문장 하나에서 신성시를 썼죠. 그럼 요거를 만약에 X라고 처리하면 뒤에 나오면 이 X가 뒤로 가는 겁니다. 밀이 이 문장에서 신성시를 어떻게 봤는지를 뒤에서 계속 보셔야 됩니다. 밀이 이 문장에서 신성시를 어떻게 봤는지를 뒤에서 계속 보셔야 됩니다. 이게 고전 강독을 정말 잘 하시는 거예요.